신화원이라고 고아원이 있거든요. 근데 아이가 청년이 되면 이제 나가잖아요. 국가에서 500만 원을 이렇게 500을 줘서 집만 하게끔 한 아이가 그렇게 있는데 이 아이가 나가서 그 밑에 동생이 있나 봐요. 근데 이제 깜빵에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걔를 키워서 같이 나가야 돼. 이 아이는 모범적인 아이고 사회복지팀에다가 계속 지원을 받고 좀 해달라, 뭐 해달라, 이 아이와 함께 나가서 이래저래 문제점이 있으니까 생활비라도 어떻게 할 수 있게끔 해달라 했더니 아까 말씀하신 데 이 법 때문에 저 법 때문에 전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저한테까지 말을 해서 그래, 그래서 알겠다 해서 팀장님 만나고 동장님 만나고 다 했는데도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알겠다 그러면 우리 주민자치 자체에서 1년만 30만 원씩 지원을 해주자. 어떤 거 다 따지지 말고 그냥 주자 해서 1년간 지원을 해줬거든요. 이런 사례처럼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. 뭐 자꾸 법으로 해서 뭐 이런, 그래서 우리 단체는 어떤 중요한 거 다 빼고 해줄 수 있는 건 우리가 해주자라고 해서 우리 단체가 만들어져서 이번에 이제 계속 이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. 근데 경찰은 그런 게 없는 거예요.
그러니까 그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우리가 1안이 있고 2안이 있어요. 지금 그거는 1안만 하신 거고 1안은 해줄 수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분들한테 안 된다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연구해서 해줄 수 있는 건 해주면 돼요. 근데 그건 본질적인 해결이 아닌 거죠. 본질적인 해결은 거기서도 할 수 없는데 뭐는 연구를 할 수 있냐면 나한테 온 사례를 통해서 요것을 결집한 법 개정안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. 법 개정안. 도대체 이놈의 법이 얼기설기 얽혀가지고 도대체 이 주민들의 이 기초생활을 자꾸 억압하고 있다. 이런 불합리한 게 있으니 이걸 이렇게 고쳐주라. 그렇게 해서 누구한테 줘야 되냐면 국회의원들한테 주고 도에 있는 지도자들한테 줘야 되는 거예요. 그렇듯이 우리 경찰관들도 현장에서 그런 연구를 해서 서장한테 줘야 될 게 있고 청장한테 줘야 될 게 있고. 그러니까 연구는 청장 네가 연구해라. 그러면 결국 그 연구는 누구한테 가느냐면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쪽으로 연구가 내려가거든요. 안 그러면 내가 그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해서 연구 조직을 또 만들어야 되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일선 경찰관들을 또 빼와야 되거든요. 그러느니 우리가 업무를 하는 과정 속에서 조금씩 그걸 하면은 그 사례가 나오잖아요. 그거를 메모해뒀다가 요거를 법령 개정 그 방향이라든지 방안해서 하고 또 그런 거에 또 이 관심이 있고 참여하고 싶어하는 사람들한테 요거 같이 우리 한번 연구해보자. 그렇게 해서 법령 개정 안 하고 이런 것들을 딱 취지문하고 만들어서, 응?
그리고 우리가 그동안 연간 이 들어갔던 이런 그 경비라든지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도 쫙 데이터로 붙여가지고 이 갖다 요로에다 제출을 해놓고 이 지금 기존에 있는 시민단체라든지 이런 데에다가도 또 이런 것들을 같이 주고 이렇게 하면 이게 우선은 이게 계속 하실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요것이 해나갈 수 있는 동안에 요게 개정돼서 그 정식적인 시스템이 받쳐주는, 사실은 그게 우리 경찰관들의 이 일선의 경찰관의 어려움들도 그런 식으로 풀어져 가야 이게 체계적으로 잡혀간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은 이 청장이나 서장한테 뭔가를 막 구걸하듯이 요청해야 될 사람들이 아니고 당당하게 내 그 책임에 따르는 권리를 요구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. 그렇지만 그 권리를 요구함에 그 요구하는 근거와 명분을 가지고서 해야 되지, 나한테는 명분이 되고 근거가 되는데 그게 다른 사람한테는 아닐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요게 같이 우리는 또 어디 한 군데에서 제기를 하면 요거를 다른 서도 다른 지구대 파출소도 같이 이런 거를 연구를 좀 한번 해보자. 그래서 이게 전체적인 현상이면 지방청에서 가져와야 되고, 그렇죠?
네.
그 경찰서만의 문제면 그 서에서 그 서장 책임하에 해야 되고, 이제 요런 책임의 범위가 정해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지금 여기 계신 어르신들이 전부 다 그런 이 연구도 같이 해주고 우리가 같이 노력을 해주면 이 지역사회는 치안은 또 저희들한테 그런 또 연구해서 주면 또 우리가 열심히 수행하면 되고, 또 주민 자치에 대한 거는 또 그쪽 파트로 주면 되고, 이런 식으로 해서 함에 우리 지금 여기 자율방범대도 와 계신데, 자율방범대도 계급장도 우리보다 크잖아요. 우리 경찰관보다. 그러면 계급장만 큰 게 아니라 역할을 크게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자율방범대도 이런 경찰관들이 이렇게 함에 있어서 우리가 가진 그 책임의 범위 안에서 어떻게 이 경찰관들을 또 뒷받침해 줄 수 있을까? 왜냐하면 거기는 자율조직이기 때문에 경찰을 뒤에서 받쳐줘야지 앞에서 물리력을 행사하고 이럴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뒤에서 이 카바를 어떻게 해서 그 시간대에 경찰관들이 이 자기 일을 해나갈 수 있을까? 그러니까 내가 근무하고 싶은 시간에 근무할 필요 없는 시간에 내가 근무하고 싶다고 근무하고 그냥 계급장만 번쩍번쩍하게 달고 다니면 안 되지. 같이 주민들이 필요로 할 때 같이 내가 움직여주는 요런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가도록 조금씩 더 이 협력할 수 있는 대화들도 같이 이렇게 해 나가시고 그렇게 해서 이 자율방범대도 결과적으로는 경찰과 같이 한 몸이 돼서 이렇게 움직여 갈 수 있도록 하는 또 모델도 여기 또 오늘 새로 개소한 청소에서도 만들어 갈 수도 있는 거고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청룡동하고 무슨 동이 모여서 청소예요?
청룡동, 용곡동, 청당동, 구성동.
법계
근데 소자는 왜 붙었대요?
예?
청소가.
아니 청수동이고요.
청수죠, 청수.
5개 법계 단체예요. 저희가요. 청수동, 청당동, 구성동, 삼룡동, 구룡동 해서 합해서 청룡동인 거예요.
이게 청룡동은 뭐예요? 아, 전체가?
5개, 예, 5개 동 합해서 저 청룡동이 된 거예요.
복합용어예요?
아, 그러니까 이게 법정명이 청룡동이 된 거네요?
그죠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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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원래 요 지역은 청수 지역이고,
네, 네, 네. 여기는 청당동이잖아요.
청당동인데 이제 전체를 청수 지역으로.
이렇게 된 거예요.
지구가
예, 예, 예.
청수 지구로 묶였구나. 이게 택지 개발 지구
예,
예, 청수
중에.
네, 네, 네.
행정타운.
청수지. 예.